이거 별표. Biased가 뭐예요? 편견에 치우친. 시작. 편견에 치우친. 이거 뭐예요? Sensory. 감각의. 전부 기본 어휘 천사백칠십 개. Statistical. 통짜. 그렇지. 통계의. 좋았어요. 통계. 이천이십삼 수능 특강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이거. 이거 뭐죠? Comparable. 뭐? 그렇지. 이게요. 비교할 수 있는 하는 뜻도 있고 두 번째 뜻 알아셔야 돼요. 비슷한. 시작. 비슷한. 자, 이겁니다. 이거 해석해 보세요. Interpret의 앞에 un이 붙었잖아요. 뭐 되지 않는? 어, 해석되지 않는. 자, 방금 앞에서 배웠던 수험의 앞에서 방금 배웠던 여기서 실력 발휘하는 거예요. 자, 아까 해보자. Empirical이 아까 뭐라 했죠? 경험적인. 그거의 동의어가 뭐라 했죠? 감각의. 그 다음 뭐? 관찰의. 반대말이 뭐죠? 어, 이론적인. 그 다음 무슨 적인? 해석적인. 알았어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요즘 시험이. 어, 뭐야? 해석되지 않았다라는 것은 어디에 가까운 거란 말이야? 경험이고 감각이고 관찰이라는 이야기지. 학교 가서 교과서 이론적인 해석적인 공부를 안 하고 그냥 촌에 가서 경험적이고 감각적 관찰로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알았습니까? 이걸 딱 보는 순간에 이렇게 느낌이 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고 우리는 이 문제를 이제 맞출 수 있다. 가보겠어요? 일단 위아래 묶어요. Against에서 끝나는 지점이 어디예요? Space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끝나요. 자, against 자신 없으면은 요 바로 위에 하나 더 끊어보세요. 어디죠? To accept부터 끝나는 지점까지. 맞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읽어나가 보겠어요. 자신 없으면 갑니다. That 이하를 수용하는 것은. 시작. 뭐? 지구가 태양 주변을 move, 뭐 한다? 움직인다. 그리고 axis, 자전축이죠. 자전축에서 turn, 방향을 턴한다. 언제? 매일. 시작. 매일. 그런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is이다. To move away from 이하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다. 시작. 뭐, 있네. 경험으로부터. 시작. 자, 다시 해보자.
보편성, 객관성, 일반성, 그것의 개별성, 특수성은 이제 너무나 많이 나왔던 거. 이제 그건 됐고, 이제. 자, 이십일 시험을 향해서 갑니다. 경험하면 생각나야 되는 거. 시작. 경험적인. 자, 똑같은 게? 감각적인. 그렇지. 그 다음에, 어? 관찰하는 거. 단어로 어떻게 한다? Experience는 천사백칠십 개 기본 단어야? 아까 배웠던 단어 empirical. 시작. Empirical. 반대말 들어간다. Theoretical. 시작. Theoretical. 됐나요? 이론적이라고 같은 말이 뭐다? 시작. 해석적인. Interpretate가 해석하는 단어가 맞죠? 어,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이제 가보세요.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돌고 자전축을 따라서 매일 턴하고 그런 거는 우리가 저 우주에 가서 경험하는 거예요? 아니면 지구과학 시간에 배우는 거예요? 지구과학 시간에 이론으로 배우는 거지. 대답 맞나? 어, 그런 거를 경험으로 통해서 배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에서 벗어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사실. 한번 가볼까요? To start to interpret. 어, 그렇지. 뭐 하기 시작한다? 해석하기. 그러면 경험과 해석은 같은 말이에요? 다른 말이에요? 다른 말이죠. 이건 어디 가도 들을 수 없는 내용이다. 경험적인 것에 반대말이 나왔다. Interpret 맞나요? 하나 더. Interpret의 같은 맥락이 뭐죠? 시작! Theoretical. 이론적인. 그러니까 이런 내용은 천체에 대한 이야기는 이런 해석적인 부분이고 이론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아는 것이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맞죠? 였네. 이론의 견지에서 보여지는 것. 시작. 이게 나오지, theory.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가볼까요? 우리 감각의 증거에 저항했어. 시작! 또 나왔다. 감각. 자, 감각, 감각, 감각! 감각적인의 똑같은 말 두 개. 시작! 경험적인. 그 다음 시작! 관찰적인. 그렇지. 그런 것에 저항해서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논리는 감각, 경험, 하나 더. 감각, 경험, 하나 더. 관찰. 저항한다 했으니까 어디로 간다는 이야기라? 이론, 해석적으로 간다는 이야기야. 알았죠? 네, 저항해서 우리는 that 이하를 안다. 시작! 우리는 that 안다. 우리가 hurting하고, 어, 이거. hurt하고 천사백칠십 개. hurt하고 차이점. 위에 hurt는 뭐죠? 어? 다치다. 부상을 입다, 다치다. 이거는 질주하다. 두 개 구별. 위에 hurt는 다치다. 밑에 hurt는 뭐라고? 시작! 질주하다.
우리는 질주하고 있대. 어디를 향해서, 어디를 통해서? 우주를 통해서. 지금 전 세계가 우주를 향해서 얼마나 많은 인공위성을 날리고 있는지 알고 계시죠? 먼 훗날은 우리가 이제 화성에 가겠죠. 먼 훗날은. 그래서 지금 우주를 통해서 지금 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다 같이 감각, 경험, 관찰의 증거에서 해야 되는 거야? 이론 해석적으로 더 해야 되는 거야? 시작! 이론 해석적. 됐나요? 네, 그렇다. 그러면 자, 이제 답이 나와야 됩니다. 어떠한 증거는 시작. 어, 그러므로 결론. 부적절한 기초가 된다. 과학적 이론에 대해서. 그럼 어떤 증거가 부적절한 기초가 될까요? 아까 말했던 비해석적. 시작. 그 비해석적인 거 뭐라 했죠? 시작. 경험적이고 관찰적이고 감각적인 거. 됐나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말하는 이 수업은요, 공무원 공부 이제 시작하겠다, 그런 분들은 전혀 이해 못합니다. 그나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험이 다가올수록 자신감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정답. 다시 한번 더. 비해석적. 시작. 비해석적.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알아놓고. 자.